에? 에? 어? 왜 이렇게 무겁나 했더니만 이거 씨디, <laughs> 아, 이거 씨디도 주셨네. 응? 뭐야? 뭐지? <laughs> 저 이런 포장은 처음 받아보네요. 엥? 뭐지? 어, 포장이 되게 신박하게 돼 있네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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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는 듀얼인가? 네. 아, 근데 전 정말 개인적으로 그 만약에 내가 지금 판매할 번개 장터에서 제가 구매했거든요. 만약에 내가 판매할 어떤 여건이 안 된다, 좀 바쁘다. 엥? 이건 뭐야? 이거는 무슨 카드 재질이 왜 이래? 뭐야, 이거 원래 이래? 이거 짭, 짭포카 아니야? 카드 재질이 뭐지? 원래 이런 거? 아니, 그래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어, <laughs> 웬만하면 이거를 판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이분이 바쁘시다고 연락도 하루 안 보시고 이틀 안 보시고 계속 이러셔가지고 너무 지치고 너무 그 화났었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환불해달라고 했는데 편의점 택배로 붙여주시겠다고 해가지고 반택 말고, 그래서 아, 네, 그러면 보내주세요 그랬는데, 아, 네, 어쨌든 정말 좀 힘들었습니다. 빨리빨리 거래되면 진짜 기분이 좋은데 이렇게 계속 늦춰지는 경우는 아, 기분이 좀, 네, 안 좋습니다. 아, 찍힘 없다고, 하자 없다고 하셨는데 찍힘이 있네. 앨범도 거의 무슨 한 삼 주 만에 받은 것 같은데. <laughs> 네. 흥미 다 떨어졌어. 이게 뭐야. 이게 되게 갖고 싶었던 것들인데. 아이, 진짜.
음, 제가 이걸 매입한 게 그 좀 어릴 때의 민혁이? 네, 좀 예전 민혁이 포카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네, 좀 가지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너무 예쁘다. 진짜로. 어? 내가 시에스타를 구매했던 것 같은데 시에스타가 엥? 시에스타가 안 왔나요? 뭐, 뭐죠? 아, 확인해봐야겠다. 아, 진짜. 아, 이렇게 되면은 하, 일단 다 집어넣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음, 근데 이상하네? 잠시만요. 근데 내가 뭐야? 응? 내가 이 자리를 안 비워놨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나 그때 다 비워놨는데? 왜 이렇게 안 맞지? <laughs> 아, 잠시만. 뭔가 잘못됐다. 뭔가 아주 크게 잘못됐어. 아니, 이거 어떡해? 잘못 왔어요. <laughs> 이렇게 두 개는 양도받은 것들이 아닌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양도받으려고 했던 시에스타는 안 오고. 음... 자, 오늘은 택배 두 개를 뜯어볼 거예요. 이거는 상자를 보시면 뭔지 아시겠죠? 짠! 짜자잔! 아, 슬리브가 집에 있긴 있는데 이거 미공포 사이즈를 사고 싶어서 팝콘 게임즈에서 구매했어요. 이거 모네 포카 사이즈 두 개랑 이거 미공포 사이즈 하나. 이거랑 이거.
이거는 속지입니다. 제가 이거 속지를 다 써가지고 단면 세 개랑 양면 두 개 이렇게 시킨 것 같거든요. 아, 그러면 이거 정리를 나중에 해주도록 할게요. 자, 반택 하나 까볼게요. 우와! 헉! 우와, 이거 다 뭐야? 어머나! 어머나? 네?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어머, 어머, 미쳤나봐. <laughs> 잠시만요. 저 지금 되게 당황스럽거든요? 일단은, 일단은 좀 포카부터 뜯어볼게요. 응? 응? 아야! 짜라란. 으, 이뻐! 감사합니다. 오, 나 이, 이거 안 샀던 것 같은데. 일단은 짠! 민혁이. <laughs> 민혁이. 이거 노리미콘이에요. 이쁘죠? 짠! 이거 양도 받았고요. 그 다음 이거는 그냥 덤으로 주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그냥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내가 구매를 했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이거는 자, 짜자잔! 짠! 너무 이쁘죠? 진짜 이쁘죠? 양도를 원래 좀 안 받고 있었는데 너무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길래 그래갖고 네, 샀습니다. 이거는 민혁이 플로운 포카예요. 이쁘죠? 이쁘죠? 이거랑 이거. 이게 팔로우 때 포카인가봐요. 으, 너무 예뻐.
으, 이뻐, 으, 이뻐. 이렇게. 이것도 플루음 포카. 이거는 언제 포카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그냥 예뻐서 구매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구매했나 보군요. 사실 기억이 <laughs> 잘 안 나서 <laughs> 이따가 확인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랑 음, 귀여워. 이런 비공구슬 엄청 많이 챙겨주셨는데요? 이게 스티커인가? 이건 뭐지? 음, 이뻐. 음, 스티커. 셔누. 우와, 이거는 짝포카인가봐요? 우와, 귀여워. 오, 음, 애긴데 완전? 생카 가셨던 것 같아요. 그쵸? 셔누 생카. 우와, 씨, 지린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진짜 뭔가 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우와. 어, 예쁘다. 어, 진짜 뭐 이렇게 많이 주셨지? 야. 음, 이거 투명 포카인가 봐. <laughs> 주원이. 이것도 주원이 생카 가셔서 받아오신 건가? 이쁘다. 전 진짜 이 흑발 주원이 정말 사랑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우와, 완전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쬐끔해? 미니어처 아니야? 어, 너무 작아서 너무 소중해. 어, 어떡해. 진짜 작아요. 이거 보이시려나? 너무 작거든요? 진짜 작아서 너무 귀여운데요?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어디 핸드폰이나 이런 데 붙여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어, 이것도 스티커인데, 와, 대박. 어, 와, 대박. 칼선이 있는 스티커를 또 이렇게 주셨어요. 어머, 미쳤다, 이거. 너무 많이 주셨는데? 미쳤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줘볼게요. 덤을 진짜 너무, 너무 많이 주셨는데?
어우, 입지 왜 이렇게 쿵쿵대? 음, 진짜 예쁘다. 음, 이것도 진짜 예쁘다. 어우, 좀 <laughs> 책상 정리 좀 할까요? 아, 제가 근데 이거 포카 정리를 다시 한번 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시험 기간이라 사실 지금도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과제가 산더미처럼 쌓였, 쌓였거든요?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이 포카들은 아이고, 나중에 좀 정리해 줄게요. 아, 일단 그래도 바인더에 넣긴 넣어야 할 거 아니야. 아, 근데 정리고 나발이고 그냥 여기다가 다 넣을게요. <laughs> 어차피 나중에 정리해야 돼. 그냥 순서 상관없이 넣어줄게요.
음, 진짜 예쁘다.
포카 정리는 시험 끝난 미래의 제가 해주겠죠?
음, 너무 예쁜데?
음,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쁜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